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미가서 6장 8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6장 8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1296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제가 지금 읽는 성경은 조금 여러분들 성경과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역 한글을 보고 있어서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같은 줄로 믿고 이 말씀으로 우리 함께 주님이 주신 메시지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는데 오랜만에 뵀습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들을 뵀던 날짜를 보니까 5월에 저희가 뵀더라고요. 5월에 6개월 되었는데요. 손 목사님 이제 소식 듣고 말씀 한번 전해주십사 이제 소식을 듣고 제가 와서 이제 설교를 준비하는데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날 것을 기대하고 말씀을 준비하는데 참 기대되더라고요. 오랜만에 <laughs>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또 뵙겠구나. 그리고 오늘 와가지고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아, 저 집사님, 아, 기억난다. <laughs> 아, 저분, 아, 기억난다. 너무 반가웠습니다. 아, 여러분들 몇 개월 동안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저희도 10월이 저희가 여기 온 지, 저희 가정이 여기 온 지, 사역을 시작한 지 1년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벌써 1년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주님이 우리의 모든, 저와 우리 가족의, 우리 사역의 모든 발걸음 인도하셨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쭤보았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근데 이 물음에는 참 깊은 뜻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 지낸다는 것이요, 단순히 몸이 건강하고 우리가 무슨 비즈니스 하는 분들에게서는 큰 사업에 일이 없고 우리에게 속한 가정, 공동체가 큰 일이 없고 그게 우리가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잘 지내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개인에게 부여된 참 생명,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를 살아나가고 있는지, 그렇게 살아나가고 있다면 그게 진짜 잘 지내는 것이. 그런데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부여된 참 생명으로 살지 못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잘 먹고 아무리 잘 입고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린다 한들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된 이 생명, 즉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좀 정확히 알고 확실히 하는 시간이 되길 원하고요. 그 생명으로 살아나가는, 매일을 살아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미가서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미가서 말씀은요, 미가라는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셨어요. 이 미가 선지자가요. 이 미가 선지자는 남유다의 시골 선지자였다라고 해요. 겉으로 보면은 굉장히 연약한 그런 한 인간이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그의 입술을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입술로 말미암아 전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과 환경은 참 어려운 상황과 환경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으로부터 출애굽시키고 그들을 하나님이 허락한 가나안 땅이라는 땅에 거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다 누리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잃어버린 채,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사실을 잃어버린 채 살아나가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참 왕이고 나의 구주이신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인간이라는 왕을 구해요. 그리고 그들은 자기의 지식, 자기의 감정, 자기의 판단으로 모든 삶을 살아나갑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결과는 사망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미가 선지자가 그들에게, 사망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이 속해져 있는 이 미가서라는 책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구약 시대에 수천 년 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했던 말씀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나라로 쪼개졌어요. 어떤 결과로요? 죄의 결과로 말이죠. 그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라는 두 나라로 쪼개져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그 주변 강국에 의하여 다스림받는 그런 삶을 살게 돼요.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고요. 다시 돌아와서 자기 나라가 무너진 모습도 보았어요. 이 모든 일들이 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고 산 결과였어요. 즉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을 잊고 살았을 때 이런 결론이 이들에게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남유다는 앗수르라는 큰 강대국에게 다스림을 받았어요. 그들에게 핍박을 받고요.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는 막대기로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거의 다 이제 망해갔어요. 결국엔 망하죠. 왜 이들에게 이런 상황과 환경이 주어졌을까요? 하나님은 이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누구이냐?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구원해내지 않았느냐? 구원해낸 것에 끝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이라는 풍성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내가 너희를 인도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가 그것을 잊은 채 어떻게 무엇을 하며 살아나가는 것이냐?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너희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 것이냐? 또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주변 강국의 다스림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지금 현재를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한 몇 번 보지 않았지만 제가 여러분들의 삶을 다 알지는 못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각자만의 어려운 상황과 환경이 분명히 있어요. 고난과 고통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그 표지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바로 그에게 고난이 있다라는 것이. 고난이 없으면 사생아예요. 각자만의 고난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는요, 인간관계 속에서 참 어려움을 갖고 있는 자들이 또 있을 수 있어요. 가깝게는 가족 안에서, 남편과 부인의 관계 속에서, 자녀와 부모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어요. 또한 누군가에겐 경제적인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어려움을 겪는 자들도 있어요. 또 누군가에겐요, 육신적인 아픔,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고난을 겪는 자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불행해서 우리가 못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이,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고난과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저에게도 말씀하세요. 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멕시코 땅에 온 지 이제 1년이 되었는데요. 저만 알고 있는, 제가 겪고 있는 고난과 고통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저의 진짜 모습을 하나님이 드러내세요. 너가 어떤 자인지. 그래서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그런 고난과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에게 막 불만을 토로하는 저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 아, 맞아요. 전 이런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이렇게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예요. 제 입에서는 악독이 나오고 죄가 나옵니다. 저의 생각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어둠으로 가득 차 있어요. 제가 행동하는 모든 행동과 발걸음은 악을 따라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 주님 맞아요. 저 이런 존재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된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내가 어떤 존재인지 밝게 드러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상황과 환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환경과 그 상황 가운데 속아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나에게 왜 이런 관계가 주어졌지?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라고 어둠으로 간다면 그것은 사망이요, 죽음이요, 그것은 어둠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 맞습니다. 저는 이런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때 하나님은 거기서 하나님의 생명을 시작하세요. 생명의 역사를 시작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시작은 우리의 존재를 깨닫는 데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아는 데부터 시작해요. 이게 얼마나 귀한 사실이고 은혜인지요. 여러분들은 그 사실을 매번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듣고 깨닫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시작은 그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미가서 6장 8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해요. 뭐라고 그들에게 말하냐면 처음에 그들을 부르시는데요. 뭐라고 부르시냐면 바로 이렇게 부르세요. 사람아. 참 이 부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부르시는 우리의 이름을 호명하시는 그 부름으로 듣기를 소망합니다. 주영아, 주영아, 들어봐라. 누구누구야, 아무개야, 들어봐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너에게, 너희들에게 이미 보였다. 보이셨나니. 다시 한번요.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우리에게 이미 보이셨대요. 아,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제가 여러분보다 삶을 산 지가 얼마 안 됐고 여러분들이 저보다 인생의 선배이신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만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나를 바라볼 때 선한 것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 안에 나오는 것이 선한 것이 없어요. 그리고 세상을 바라볼 때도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인간 존재의 본질은 선한 것이 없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선한 것처럼 보여지는 그 모든 것들, 그거 다 사실은 속이는 것이고 사실 위장된 것인 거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누가 더 잘 위장해서 잘 꾸며서 선함을 표현하냐라는 것으로 저는 다 보여지더라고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선한 것이 하나 없지만 결국은 선한 것에 반대된 것, 바로 악의 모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선한 것 하나를 우리에게 보이셨대요. 선한 것이라고 말했지만 더 정확히 말하면 선한 자 한 분을 우리에게 보이셨어요. 그리고 더 정확히 말하면 계시하셨어요. 계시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문을 열어 보여준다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열어 보여주셨대요. 그분이 누구인지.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빛을 본 자들이 무엇으로요? 이 말씀으로요. 우리 허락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세상은, 나는 어둠으로 점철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이지만 말씀으로 그런 너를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너의 모든 죄와 너의 어둠과 너의 사망을 그 십자가에서 처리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다시 살아서 우리에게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로 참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었다. 이 사실을 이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요, 구약에서 그림자로 이 사실을 하나님이 다 보이셨어요. 그래서 이 구약, 신약, 이 성경을 통틀어 보면은 결국은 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히 계시되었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보고 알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들에게 계시된, 보여진 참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지 못하는 그들의 삶의 결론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심판이라는 사망이라는 결론을 맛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그런 채로 유기하시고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미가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아, 주영아, 누구누구야, 아무개야, 들어봐. 내가 너희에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을 너희에게 계시하였다. 너희에게 보여주었다. 참 저는 이 말씀이 지식적으로는 교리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아주 단순한 교리며 진리지만 이 말씀으로 살아나가는 부분은 너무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저 역시 그래요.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어린 시절부터 듣고 알았지만 이 말씀이 나에게 지식으로만 남는다면, 그냥 하나의 동의로만 남는다면 이거는 나에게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말씀이 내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이 말씀으로 우리가 매일을 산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삶의 국면은 너무나 다른 삶의 국면으로 결론 맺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귀하고 중요한 진리를 나누고자 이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선한 예수 그리스도가 밝히 드러나 보여졌다라는 것이. 그리고 요한일서 1장 12절에는 이거를 더 정확한 우리의 사실로 말씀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생명이, 아까는 선이라고 말했는데 요한일서에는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셨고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누구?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말씀하는 거지. 우리는 이 생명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십자가의 놀라운 구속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생명을 부여받았대요. 우리는 이 생명으로 살아나가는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생명으로 날마다 살아가며 이 생명에 감사하고 탄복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이 생명을 나에게 허락된 부여된 이 생명을 과거에 나에게 주셨던 하나의 간증거리로 나의 삶의 저편에 둔 채 살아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다 양 같아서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이 생명을 허락했는데 너희는 다 양 같아서 다 제 길로 갔고 그릇 행하여 다 각기의 길로 갔지만 그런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는 참 생명을 얻은 그런 양인데 너희가 그 생명을 받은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한 생명으로 내가 나아가기를 원한다.
라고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미가서 6장 8절에 보니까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라고 말씀하시고요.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하신대요. 내가 너희에게 생명 주었는데 거기서 내가 그치는 삶으로 너희를 지은 것이 아니다. 너희가 이 생명을 받았는데 이 생명으로 더 풍성하게 살기를 소망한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구한다 라고 말해요. 그리고 구하는 것을 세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공의를 행하는 것, 인자를 사랑하는 것, 겸손히 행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구하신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없었을 때는 이 구함의 말씀이, 주님이 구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나 부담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안에서 공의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서 어떻게 우리가 사랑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서 어떻게 겸손이 나와요? 솔직히 말하면 이것과 반대되는 삶이 우리의 삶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받은 우리에게 이것을 구하신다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그것을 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의 옛사람은, 새 생명을 받기 전에 옛사람은 이런 것을 흉내낼 수도 없고 이런 것이 없는 우리의 본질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받은 새 생명, 예수 그리스도는 이 공의와 사랑과 겸손 그 자체시고요. 우리가 그 새 생명으로 살아나갈 때 우리 안에서 참 공의와 사랑과 겸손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여된 참 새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삶을 이렇게 살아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누군가는 말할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것은 우리에게 불가능하다. 하지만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요. 말씀을 의지하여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선포하고 공포하는데요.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미 의인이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자기도 의로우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미 의롭다 된 자다. 의롭다함을 받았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자예요.
또한 우리에게 사랑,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증명하셨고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고 사망에 거할 수밖에 없는 우리였지만 그런 우리의 몸을 입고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 예수 그리스도, 참 친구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그 사랑을 증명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받은 자로서, 사랑의 향기를 전하는 자로서 주님이 이미 살아가게 하십니다. 또 우리 안에 있는 겸손이요. <laughs> 예수 생명 없이는 우리에게 겸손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한국에 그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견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근데 저는요, 날마다 삶을 살아나가고 나이를 먹고 이 세상을 경험하고 살아가면서 점점 겸손은커녕 내가 이만큼 더 살았다, 내가 이만큼 더 경험했다, 내가 이만큼 더 알았다 라는 나의 생각으로 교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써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써 그 겸손의 모습을 우리에게 이미 보이셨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십자가에서 증명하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이 사실을 사실로 믿고 믿음으로 취하여 우리가 살아나가는 그 삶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원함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 가운데서 교회는 매번 나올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 구제할 수 있어요. 좋은 나이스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 말고요. 그런 껍데기 말고요. 우리 안에 있는 정말 생명, 그 진짜 알맹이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삶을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계속 그 삶을 이어나가야 될 것이고요. 아직 그 삶과는 완전히 반대되어서 생명은커녕 옛사람의 모습으로, 나의 지식으로, 나의 감정으로, 나의 의지 판단으로 살아나가는 여러분들의 모습이라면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다시 리턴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들을 향하여 우리가 가야 될 것입니다. 그거 아니라면 우리의 삶은 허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제 자신이 선교사로 목사로 이 멕시코 땅에 왔는데요. 이 중요한 진리, 이거를 잊어버리고 내가 살 때가 있더라고요. 사역할 때가 있더라고요. 겉으로는 좋아 보여요. 많은 곳에서 저의 사역과 저의 가족의 모습을 보고 귀하게 여겨요. 하지만 내가 그 삶을 살고 있지 않는다면 그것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점검해야 될 우리의 모습이요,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참 생명, 우리에게 허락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그 살아가는 그 끈을 놓지 말고 이번 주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이라는 거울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주님께서 확인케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이라는 놀라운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분명히 깨달은 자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생명으로 살지 못하고 여전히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뜻으로 살아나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그 결과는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사망이다. 주님, 오늘 빛 되신 말씀을 통하여 어둠된 우리에게 말씀의 빛이 비춰졌습니다. 우리는 참 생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며 우리가 생명 받은 자로서 지각하고 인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된 여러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그 상황과 환경이 우리를 우겨싸고 우리를 올가매려고 할 때 모든 이 상황과 환경은 하나님의 손 아래 있고 모든 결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이미 이루어졌다. 그 사실과 그 말씀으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며 이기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하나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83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우리 마지막으로 좀 하나 하고요. 우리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438장입니다. 제가 이건 안 보내드린 것 같아요. 그죠? 보내드렸나요? 예. 예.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우리 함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